자, 저희가 이제 비교해볼 차량은 그랜저 가솔린 기본 모델이 삼천칠백사십삼만 원짜리 사십팔 개월을 하게 되면 매달 팔십칠만 삼천이백칠십칠 원 이렇게 들어갑니다.
예. 음. 예. 예, 예.
취등록세 외에 삼백사십오만 육천오백오십 원, 자동차세가 육십사만 구천이백이십 원 이렇게 해서 네 번을 내게 돼 있고요.
네. 예. 음.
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죠. 일반적으로 백만 원 정도 이렇게 했을 때 총 비용이 오천백구십칠만 원이 나옵니다.
음, 네. 음. 음, 네.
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무보증 조건으로 했을 때 오십칠만 팔천사백구십 원, 나중에 인수를 하면 됩니다.
예.
이천삼백오십팔만 구백 원. 자동차세 안 들어가죠?
그렇죠.
보험도 가입할 필요가 없잖아요.
네.
취등록세도 없습니다.
네. 음.
초기 비용이 아예 안 들어가. 이렇게 해서 계산해보면 할부는 오천백구십칠만 원, 장기 렌트는 오천백삼십사만 원.
네. 네요. 그죠?
결국엔 큰 차이가 없어요.
음.
근데 또 보험료를 또 많이 내시는 분도 있어요.
아, 맞아요.
뭐 백오십만 원 내시는 분들, 이백만 원 내시는 분들, 이러면 오천오백, 거의 한 오천육백 정도가 나와요.
네. 음.
그런 분들은 무조건 장기 렌트 하는 게 좋습니다.
네. 아, 네네.
장기렌트 리스는 뭐다? 모토다이렉트.